<laughs> 아유, 사장님.
김 팀장.
아니, 장 사장님 오실 줄 알았으면 더 좋은 데 가는 건데.
여기도 괜찮은데 뭘.
그나저나 여기까지 어쩐 일이세요?
다른 일 때문에 왔다가 또 내가 김 팀장 보고 가야지. <laughs> 그나저나 이번에 그쪽 사람들 뽑는다며. 내가 조카가 한 명 있는데 그놈이 일을 참 잘해요. <laughs>
아니 사장님, 근데
야, 김 팀장, 우리가 거래한 지가 몇 년인데, 어? 괜찮지?
그거야 잘 알죠. 아니, 그치만 이번엔.
김 팀장, 내 덕에 애들 학원도 좋은 데 보내면서 나 정말 섭섭해.
정 그러시면.
팀장님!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
인사청탁은 받을 수 없습니다. 커피는 받아올 수 있습니다. 참지말고 참여해봐.
더 청렴한 내일을 위해 국민 참여 청렴 콘텐츠 공모전!
국민 참여 콘텐츠.